안녕하세요. 서준TV 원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실험 일 탄을 해볼 건데요. 고무, 아니 일단 준비물은 구멍난 고무장갑 한 개만 필요합니다. 자, 우선 구멍을 찾으시고 묶어가지고 물을 새지 않게 막고 틀어줍니다. 충분히 찼으면 이렇게 하시고, 저는 이쪽이 살짝 뚫려서 봐봐, 온 것처럼 보이죠? 디엔에이 느낌도 있고 막아도 주작 아닙니다. 자, 우리 엄마가 댓글은 하지 말라고 해서 댓글은 끌 겁니다. 이렇게 막고 갑자기 쏴버리면 눌러볼까? 자, 일단 이 실험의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착시현상이라고 하면 돼요. 우리가 머릿속에 그림으로 일단 그려봐요. 상상으로. 우리가 피에스피농을 돌렸잖아요. 그러면 엄청나게 세게 돌리면 살짝 앞으로 돌렸는데 뒤로 돌아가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렇게 착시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이번 영상은 좀 짧게 끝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